파란색 오크 박준 선수의 진영입니다. 위치는 10시. 자, 그런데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이렇게 되면 언데드에게는 그다지 좋은 소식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노르드에서 가장 중요한 샘 지역을 또 정찰을 하게 된다면, 그리고 샘 지역은 이제 정찰하지 않더라도 색깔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마나의 샘. 그나마 천정희 선수에게 마지막으로 조금 웃어주는 부분은 마나의 샘이라는 점.
네. 네. 그리고 저 샘을 구분을 할 때 이게 마나샘이냐 힐링샘이냐를 또 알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색깔로 구분을 하는 건데, 이 색깔이 보라색일 경우에는 마나의 샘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파란색이다 그러면 힐링샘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게 감마값, 그러니까 화면의 밝기가 조금은 어두운 그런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저걸 확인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 때만큼이라도 잠시 밝기를 올렸다가 다시 내리는, 확인이 잘 안 된다면 그런 방법도 있고요.
네.
네.
자, 이렇게 대각선인 경우, 가장 먼 거리에 걸린 경우에 글쎄 아무래도 오크가 만약에 멀티를 가져가게 된다면 또 박준 선수의 끝없는 포탈 러쉬 견제 계속 해주고 테러형 오크를 구사하게 됐을 때 언데드는 정말 괴로워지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자, 피언이 정찰을 나가고요. 에콜라이트도 정찰을 일찌감치 나갔습니다. 근데 가장 먼 거리를 천정희 선수 일단은 자신이 이 노르드에서 어느 정도 불리함을 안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을 텐데요.
네. 네.
이렇게 대각선으로 걸렸을 때 언데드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나요? 뭐 위치를 딱 보고 나서 위치에 따라서 가까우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운영을 하겠고 멀다면 이렇게 이렇게 운영하겠다라는 기본적인 생각은 가지고 있을 텐데 말이죠.
네. 네. 뭐 언데드 유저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오크 유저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그 구를 운영을 했을 경우에는 fiend보다는 좀 더 빠른 그런 기동성을 활용을 해서 뭐 전장을 누비면서 계속해서 creeping을 가져가는 그런 굉장히 좋은 이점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런데
네.
일단 뭐 오크 유저들 같은 경우, fiend를 사용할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그 기동성이 좀 낮은 편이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기동성이 낮기 때문에 fiend를 웬만하면 잘 사용을 안 합니다. 노르드에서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고요. 그리고 언데드가, 오크가 저렇게 계속해서 아이템만 또 샀죠. nobility 반지.
아, 반지를 샀고.
네. 청콜라이트가 실패.
아, 실패.
네. 그리고 언데드가 저렇게 눈 뜨고 볼 수밖에 없어요. 초반부터. 저 아이템을 빼먹는 플레이 자체를. 그렇기 때문에 뭐 오크들의 저 사냥 코스를 계속해서 위치를 확인을 하면서 따로 사냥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빠르게 선 데스나이트를 좀 빠르게 테드식으로 빠르게 뽑았다면 계속해서 상대가 사냥을 하지 못하게끔 상대가 사냥할 만한 아이템을 빼먹을 수 있을 곳을 계속해서 또 정찰을 하는 이런 식의 플레이가 필요하겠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Nobility 반지를 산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지금 nobility 반지, 그러니까 하나는 저 protection ring이 나와서 protection ring을 팔고, 예, 그리고 nobility circlet 하나 샀죠.
팔았군요. 아, 그렇군요. 제가 그 부분. 자, 여기 dust 한번 뿌려볼까요? 천정희 선수. 아, 뿌렸어요!
못 먹었고, 네.
아, 못 먹었어요. 경험치도 못 먹고, 먼지는 묻어있는 상황.
아, 서로 뭐 mana 그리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어느 정도 때리다가 빠져도 되고요. 박준 선수도.
자, 이렇게 하면 계속해서 해골이 일어났기 때문에,
네. 초반부터 저렇게 압박을 해줄 수 있는 거는 이제 또 어떤 이유가 있냐면, 오크에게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healing salve라는 아이템이 있죠.
네.
일명 이제 꿀이라고 불리는데 저 꿀을 사용을 해서 상대의 데스나이트는 이제 자체적인 회복 수단 자체가 전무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력을 좀 낮게 만들어 놓고 나서는 자신은 꿀로 체력 회복을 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데스나이트를 스토킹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제 stronghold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마찬가지로 Hall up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Unholy Aura가 켜졌고, undead도 빠른 기동성을 진짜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황이 이제 발생이 된 거기 때문에, 마련된 거기 때문에 천정희 선수도 빠르게 이제 사냥 가져가면서 3레벨 빨리 찍어야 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네.
자, 이제 여기 사냥하면 2레벨 되고요. 그런데 후위 공격!
아, 오늘 무슨 이거 주얼리 샵인가요?
자, Grunt.
야, MC 성공. 그러나 빼내기가 빼내기 실패!
빼내다가 오히려 갇혔어.
오히려 갇혔어요!
오히려 갇혔어. mana 없는 Blade Master 오히려 갇혔어요.
Blade Master mana 없어요! 아, 이게 뭔가요?
mana가 없어요. 아, 빼주려다가 완전히 이거
자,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포탈이거든요. 골드 살리고 한 75대 75쯤 되니까 그때서야, 아, 천정희 선수 뭐 운도 조금 따랐다 볼 수 있습니다.
호일 주고 dust 뿌리고 거기다가 포탈 타야 돼요. 야, 천정이 오늘 좋은데요.
저 MC0 했었던 위치 자체가 뭐 빼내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저게 오히려 Blade Master가 밀려서 일부러 저거 움직인 거거든요. 근데 밀려서 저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바로 사냥을 해버립니다.
네,
코일 쓰면서 그냥 마나셈이기 때문에 아낌없이 mana 쓰면서 사냥하겠다는 생각.
그렇죠. 상대가 포탈을 한번 탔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시간적인 시간 이런 거 다 따져봤어요. 본인 이거 3레벨이 된다는 거거든요. 최고의 코스를 잡아버린 거죠.
자, 3레벨.
예.
자, 체력 없는 구울 빼주고, 그러나 위에 있는 저 Red Drake가 piercing damage이기 때문에 ghoul들한테는 조금 아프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piercing damage가 굉장히 강력하면 강력할수록 매직 데미지 같이 느껴지기도 하고 말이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100%가 들어간다는 것 때문에.
특히 ghoul들을 잘 사용을 하는 그 undead user들도 강력한 piercing 앞에서는 마치 예, 또 매직 데미지인 양 느낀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었던 적도 있고 실제로 느끼시죠?
왜냐면 윈드라이더 같은 경우는 piercing damage지만 정말 ghoul이 순식간에 녹아버리거든요.
네. 네. 네.
자, 일단은 Shadow Hunter와 Lich가 이제 나옵니다.
자, 천정이, 이거 해골만으로 이거 깨지겠는데요? 이거 3를
물도 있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냥 파괴시키고 빠지. 아!
빼나요?
네.
일단 빼네요.
계속 쫓아다녀요. 이거 자체 회복 수단이 없으니까 뭐 데스나이트 입장에서 저렇게 체력 한번 닳게 되면은 정말 난감합니다.
Obsidian Statue가 나올 때까지는 정말 난감하죠.
네.
그냥 코일 한 방씩 그냥 빡빡 써주고 마나의 샘을 믿고, 지금 3레벨이기 때문에 이 스킬 코일이 Death Coil이 날아가기 때문에 블레이드 마스터 입장에서는, 자, 리치까지 나옵니다.
네.
리치가 과연 Nova를 찍었을 것이냐, Frost Armor를 찍었을 것이냐.
네.
자, 지금 Windrider가 나오고 있겠죠. 그리고 Sacrificial Pit, 그리고 Slaughterhouse,
재밌는 점은 박준 선수의 본진에서 저 뭡니까? War Mill이 지금 올라갔거든요. War Mill도 올라가고 투비스였나요?
A town is under siege.
원비스였죠? 원비스에서 그냥 바로 fortress 갑니다.
Fortress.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반적으로 뭐 투비스티얼이 가면서 다수의 Wind Rider를 생산하는 이런 식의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는데
자, 지금 Ensnare 개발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Hex!
Hex portal이죠.
이거 포탈 타야 되네요.
네. 일단 빠르게 fortress를 간다는 점을 주시를 해서 봐야 됩니다.
자, Undead 입장에서는 오크의 Fortress 정말, 자, Blade Master의 Lightning Orb 악몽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데미지도 데미지인데다가 Purge 효과 때문에,
네.
자, two beast 올라가죠. Two Bestiary.
네. Two bestiary로 올라가서 저기서는 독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Envenomed Spear 업그레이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보통 이제 독업이라고 불리우죠. 네, 독업이라고 불리고 그것을 사용해서 계속해서 추가 데미지, 특히 독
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1차적으로는 저 중복이 들어가기 때문에 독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다수가 한 번에 공격을 했을 때.
아, 이거 raider가 한 개밖에 없어서 여기 사냥하기 시간 오래 걸립니다.
네.
그러면서 자, Obsidian Statue가 나왔고, Intelligence Mantle 플러스 3. Nova를 쓰는, Nova는 mana를 많이 먹기 때문에 Nova를 쓰는, 아, 여기 사냥하는데 시간 너무 오래 걸리죠.
네. 글쎄요. 물론 mana를 채우고 그런 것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아이템 퀄탈레스 부츠
구엘탈라스 부츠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민첩성이 플러스 지금 8.
8. 네.
야, 아머가 2.4가 또 올라갔고요.
네.
점점점 강력해지고 있는,
블레이드 마스터.
자, 이제 Undead는 Lich 영웅이 나와 있는데 이제 아직까지 그 아이콘이 안 뜨고 있네요.
네.
자막이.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리치가 이제 거의 2레벨을 찍어가고 있고,
네.
뭐 상대가 사냥할 만한 그런 곳을 후위 공격을 노려보면서 사냥을 하는 게 바로 지금 박준 선수의 사냥 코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동선 자체가 그래요.
자, 레벨업.
Mana Stealing Wand 조금은 아쉬운. 자, 그리고 Healing Wave.
일단 천정희 선수도 좋은 타이밍 잡고 찌르기를 들어갑니다. ghoul의 Frenzy up도 완료가 됐고요.
그렇죠. 그리고 윈드라이더가 지금 아직까지 없기 때문에 자, 2레벨 mana가 그런데 이제 윈드라이더가 나오기.
네. 드디어 윈드라이더 찍기 시작하죠.
자, 그런데 저 타워 한기가 굉장히 부담스럽겠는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Reinforce defense 업그레이드 코도비스트.
네. 한 개 코도비스트. 특히 그 fortress까지 올려서 코도비스트를 잘만 운영을 하게 되면 War Drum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또 War Drum 업그레이드도 눌러주고 정말 병력에 이거 무방비로 이거 Obsidian Statue 지금 heal 줘야죠.
A town is under siege.
Essence of Blight. 그렇죠. 지금은 켜주는 걸 heal을 켜줘야지. 그리고 Fiend 한 개 있습니다. 소수의 Fiend가 있을 때,
자, 이거 Bestiary 하나 파괴는 조금 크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거기다가 상대가 Shadow Hunter기 때문에 아, 이거 조금 아쉽겠네요.
아, 근데 Reinforce defense 업그레이드가 끝났어요. 이러면 빼죠.
예, 상대가 Shadow Hunter 체제이기 때문에 ghoul들을 운영했을 경우에 굉장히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어떤 그 War Stomp를 이용을 해서 ghoul들의 움직임 자체를 완전 무력화를 시킨다던가 이런 식의 플레이가 거의 못 나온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자, Obsidian Statue. 자, 그러나 윈드라이더를 제거를 해야 된다라는 것은 있어요. 윈드라이더를 제거하지 못한다면 ghoul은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아, ghoul 한 기씩 끊깁니다. Ghoul 두 기.
네.
아, 박준의 이제 Lightning Orb를 들고.
하지만 저 누굽니까? 천정희 선수가 들고 있는 Corruption Orb도 orb 중에선 최강이라는 얘기를 듣거든요. Corruption Orb의 파워도 믿음직하고요.
자, 지금 건설되는 것은 two crypt입니다.
네.
자, 지금 나오는 거 뭐죠? Crypt에서 나오는 거 뭐죠? Ghoul입니다.
네.
노재욱 선수가 보여줬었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ghoul 한 기.
아, 오!
오, 살렸어요. 자, 아이템 뭐 대형 healing potion 좋아요.
소수의 Fiend를 사용을 해서 네. 이 starting point 지역을 잡았을 경우에 저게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오크전을 상대를 하는 저 undead에게는 뭐 potion 종류, 대형 potion 종류가 정말 최고 좋죠. 거기다 대형 healing potion은 정말 최고입니다.
자, 방금 전에 뭘 아이템을 떨어뜨렸죠? Lich 옆에다 잠깐 내려놨던 것이. 자, 일단 Lich는 아이템이 꽉 차 있는 상황이고요.
네.
보고 있거든요. 자, 2레벨 되니까 일단은 Frost Armor를 찍었네요.
네.
자, 이제 shade가 있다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인구수도 맞췄고, 아, 타우렌 Chieftain이 서드네요.
천정희 선수.
이렇게 되면 박준 선수가 현재 인구수가 58로 50을 깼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천정희 선수 50 유지하면서 지금 자원을 모으고 있는데 여기서 한 타이밍 싸움 50대 거의 50대 50 싸움이고 영웅의 레벨이 타우렌 Chieftain 굉장히 또 낮기 때문에
아, 그런데 지금 싸우기에는 좀 좋지 않아 보이는데요.
글쎄요. Fiend 숫자가 9기.
자, War Stomp 한번 들어가고요.
아, Fiend 잡히네요.
아, 이거는 천정희가 져요, 이 싸움은.
아무리 구울의 숫자, 아, 무적 potion도 있어요.
아, Healing Wave, Wind Rider를 제거를 하려 하는데
네. 약간은 좀 무리 같아 보입니다. 구울들이 죽는데도 얼마 걸리지 않아요.
ghoul 다 죽어요. Healing Scroll, Wind Rider 한 개도 못 잡았어요.
예. 거기다가, 오.
Blade Master 위험한 상황. 자, Raider Wind Rider 잡고 3레벨.
근데 영웅들이 너무나도 강력해졌기 때문에 코일로바가 2스킬씩 들어가거든요.
자, 이제는 타우렌 Chieftain.
아!
아, Shadow Hunter 잡고 타우렌 Chieftain 위험하고 Blade Master, Blade Master.
위험해요, 위험해요! 블레드 마스터! 블레이드 마스터!
아, 자, 그러나 타우렌 Chieftain이 위험하죠.
오! 섀도우
타우렌 Chieftain 전사.
전사! 킬러가 리치 하나만으로도 공중병력 제거가 가능합니다.
자, Wind Rider 녹아내리고요. Ghoul들이 거의 다 잡히나 했는데
이야, 전투력! 전투력으로 밀어요!
천정희, 이게 바로 스윗 천정이거든요.
이야, 전투력으로 밀어. 구숫자가 너무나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야, 이거 진짜 이거는 <laughs> 말 그대로 예전 천정희 선수 영웅만으로 이기는 경기
그렇죠.
정말 특허거든요.
이거죠. 코일 노바로 그리고 멀티를 가져갑니다. 천정희. 이게 바로 천정희를 만들어준 그런 플레이란 말이에요.
지금
자, Raider, Raider, Raider.
원래 이 타이밍에 멀티 가져가는 거 오크예요.
야, 그렇죠.
이 타이밍에 멀티 가져가는 거 오크가 맞아요. 지금 거기다가 멀티 지역이 지금 등밀어 멀티거든요. 그럼 오크가 원래 가져가야 되는 지역인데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박준 선수는 굉장히 암울해진 상황이에요. 거기다가 이거 코일로바, 코일로바! 야, shade가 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코일을 던질 mana가 없었나요?
일단 봤어요. 예.
mana 세면서 mana 꽉꽉 채우고 다시 들어갈 거거든요, 이제. Obsidian Statue. 그리고 이제는 상대방 유닛들은 다 끊어줬기 때문에
오, 본진 구울 많아요. 이렇게 추가적으로 뭐 구울들을 많이 뽑을 필요도 없거든요.
자, 이거 shade가 아, 저기까지는 범위가 닿지 않았나요?
네.
자, 더 들어오면은 닿습니다.
예, 보이더라도 일부러 지금 안 때리는 것 같습니다.
글쎄요, 지금 코일 노바로 일단은 한번 날리면, 자, Wind Rider가 다시 쌓이고 있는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Fiend를 늘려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아, 쉐이드 위치가 안 보이는 위치였었네요. 그 거리상으로.
그렇죠.
이런 게 무서운 거죠. 퍼지.
퍼지 계속 걸리거든요.
네.
와, 172 크리티컬 떠주면서
네. 윤덕만 선수 잡을 때도 영웅들에게 크리티컬 너무나도 잘 터졌기 때문에 영웅 킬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 아, 확인했어요.
멀티 확인합니다.
네.
이게 자기가 멀티를 하려고 했는데, 자, 이제 빨리 지구랏을 짓고 수비를 조금 강화를 좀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저거 멀티를 가져가겠다고 이 타이밍에 저쪽 지역에다가 저렇게 건물들을 지어놨는데 만약에 이 타이밍에 오크가 들어와서 이쪽 지역 다 파게 되면 천정희 선수 입장에서도 엄청난 손해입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역전당하는 그런 입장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저쪽에다가 소비된 금만 해도 거의 한 500, 600 정도 되는데 네.
그렇죠. 병력 대신에 지금 멀티를 선택했단 말이에요. 자, 블레이드만. 자, 이제 burrow 개발하고 fiend를 뽑기 시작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합니다.
쉐이드가 있다는 것도 확인을 했고요. 구울들은 지금 대동에서 나왔기 때문에 천정희 선수 입장에서도 본진의 구울 한 기에서 두 기 정도는 계속해서 나무를 캐줘야 됩니다. 이게 올인이 아니라면 말이죠. 그런데 올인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는 하나의 단편적인 예는 멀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윈드라이더가 4기.
네.
자, 쉐이드가 다 보고 있어요. 일단은 또 fiend가 1기 충원이 되고 있는데,
괜찮아요. 이거는 그냥 바로 burrow를 해도 되기 때문에 burrow 개발 아까 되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네.
Burrow, 와, 159 크리티컬 몇 대 맞았는데 그냥 바로 위에 상점이 있거든요. 근데
아, 지나가다 봤어요.
자, 싸워야 됩니다. 천정이는 지금 싸워야 되는 상황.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박준 선수가 굉장히 잘하는 게 이런 상황에서 계속적인 지속적인 테러를 이용을 해서 시간을 버는 이런 식의 플레이 잘하거든요. 아, 이렇게 중반까지 흘러왔는데 이제서야 이쪽 지역을 사냥을 하는 거는 오히려 시간적인 낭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영웅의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 하나의 도시락 지역을 잡는다면 얘기는 달라지긴 하겠습니다만 뭐 전체적인 그림을 놓고 봤을 때 이 타이밍에 여기 잡는 거는 정말 아니죠.
자, 스피드 스크롤 쓰고 코일오버로 윈드라이더를 제거할 것이냐.
네.
그냥
워낙에 스피드 스크롤, 오. <laughs> 경기 재밌게 흘러가는데요.
자, 일단은 노르드에서 천정이가 굉장히 좋은 흐름 가져가고 멀티가 이제 활성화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네. 오크도 아닌 언데드가 멀티가 활성화가 된다는 게 정말 의미한 바가 큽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 언데드가 오크를 상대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조합은 Abomination, Fiend, Destroyer 이렇게 갖추는 거거든요.
네. 네. 그쵸.
거기다가 뭐 Frostworm 한 기 정도만 있어주면 <laughs> 금상첨화겠지만 어때 자원이 돌아가게 되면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아우!
근데 격돌을 합니다. 격돌을 합니다. 자, War Stomp 들어가고요.
그냥 언덕 아래서 싸운다는 그런, 불리한 이점은 있어요.
자,
불리한 점은 있어요.
윈드라이더를 노려주고 윈드라이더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요. Lich level up 4레벨. 코일 들어가야죠. 코일 들어가야죠.
아, 코일 못 쓰나요? 헬스 들어갔나요? 아!
아, Lich 전사.
리치 전사는 너무 큰데요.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득을 좀 더 많이 포탈을 타고 돌아갑니다.
포탈.
4레벨 리치 전사.
전투력, 물론 네파 컨트롤의 천정이 굉장히 강력합니다만 상대는 전투력 최강이거든요, 박준.
박준의 전투력도 세계 최고죠. 자, 이제는 이 멀티가 불안불안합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유닛을 가지고 저 리치를 1.4를 할 때 그때 War Stomp, 그리고 War Stomp에서 깨어날 때쯤 돼서 들어가는 Hex, 그 타이밍에 리치 잡히고도 남거든요. 무적 포션이 없다면.
자, 지금 나무가 없어서 지금 못 사고 있는 거예요.
나무는 이제 충당이 됐죠.
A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또 유닛 또 누르고,
자, 여기 acolyte는 다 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멀티 지역이 뭐, 동네 노는 깡패죠.
자, 리치 구입했나요? 자, 리치를 일단은, 그렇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리치를 지금 나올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는 상황이고, 이 멀티를, 다 acolyte는 다 내주더라도 멀티가 파괴돼서는 안 되거든요.
네. 지금은 박준 선수 실수를 한 것 같죠?
그렇죠. 마지막에 잡은 줄 알고 윈덕 쓰고 빠져나가려 했으나, 자, 그리고 사냥을 하면서 여기 타우렌 Chieftain의 3레벨을 만들어주기 위한 좀 더 빠져 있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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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는 우승기 버전으로 따지면 얼레벌레 진짜 3레벨 됩니다.
자, 지금 무슨 포션이었죠? 아, 무적 포션.
저걸 리치가 들고 있어야죠. 네.
3레벨.
어찌됐건 박준 선수가 타운 Chieftain의 레벨을 3레벨을 찍고 나서부터는 정말 박준 선수의 현란한 컨트롤, 운영, 완벽한 뭐 이런 것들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본 베이스가 되는 거거든요.
자, 이제 서드 Dark Ranger 나왔어요.
네. 이렇게 되면 Chieftain을 최대한 무력화를 시켜야 됩니다.
Silence. 자, 힐링 스크롤 한 장, 그리고 무적 포션 샀고요.
강력한 윈드라이더. 네.
자, 이제 멀티를 밀러 가죠. 자, 이거 생각 잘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일단은 포탈 타고 돌아갈 수, 힐링 스크롤을 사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영웅을 바로 노릴 것인지 아니면 윈드라이더를 제거할 것인지.
아무래도 달라붙기에는 상대 타우렌 Chieftain 때문에 웬만하면 그래도 구울도 잘 달라붙었습니다.
자, Silence 들어. 그 Silence 조금 늦었죠.
네.
아, 그런데 Fiend부터 1.4는 박준 선수의 컨트롤이 좋아요.
너무 강력해요.
아, 이거 안 돼요.
블레이드 마스터 파워도 너무 강력하고요.
천정이 안 됩니다.
크리티컬이 뭐 환상적으로 터지고 있기 때문에 Hex.
아, Hex 타이밍도 너무 좋아요.
박준 선수 컨트롤 너무 좋아요. 전투력에 있어서는 정말 박준 선수가 어디 내놔도 손색이 없어요.
최고네요. 박준이 그 불리했던 상황을 완전히 전투력으로 뒤집어냅니다.
네.
천정이 이렇게 되면 어려워지죠.
너무 강력한 힐링 웨이브.
자, 무적 포션 쓰고
야, 천정희 선수 지금 몸이 느꼈어요. 크리티컬! 208! 몸이 느꼈어요. 순간적으로 hex 당할 거라는 걸 느끼고 순간적으로 무적 potion.
완전, GG.
GG!
천정희 선수가 GG를 선언하면서 박준 선수가.